와, 요즘 에이아이한테 뭐 로그인 기능 만들어줘? 이렇게 시키면 코드가 어, 정말 순식간에 뚝딱 나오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세미콜론 하나 빼먹고 밤새 고생했던 거 생각하면 아유, 솔직히 가끔 내가 이걸 왜 배우고 있나 이런 생각 시청자님도 좀 해보셨죠?
정말 솔직하면서도 오, 중요한 질문이네요. 근데 흔히들 그러잖아요. 계산기가 나왔다고 수학 공부가 끝난 게 아니라고. 에이아이 시대의 코딩 학습도 좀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가 이렇게 막 발전하는 지금 우리가 코딩을 계속 배우는 것이 어, 정말 의미가 있는 건지 그 가치랑 또 현실적인 고민들 있잖아요. 그런 걸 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코딩 교육하면 보통 문법 외우는 거부터 떠올리는데 사실 어, 그게 본질은 아니죠. 복잡한 문제를 이렇게 잘게 나누고 또 논리적인 순서로 해결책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핵심 같아요. 저도 사실 코드를 막 짜는 행위보다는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하지? 하고 막 머리 싸매는 과정에서 더 많이 배우더라고요.
맞습니다. 바로 그 뭐랄까 컴퓨터처럼 생각하는 방식, 그러니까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한 겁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쉽게 대체하기 어려운 진짜 여러 분야에서 통용되는 아주 강력한 사고 도구죠. 단순히 코드 몇 줄 빨리 짜는 것보다 문제의 구조를 파악하고 해결 전략을 세우는 바로 그 사고 과정에서 진짜 실력이 길러지는 거거든요.
근데 에이아이가 또 만능은 아니잖아요. 어, 저도 얼마 전에 에이아이한테 웹사이트 정보 좀 긁어오는 코드 짜달라고 했다가 바로 에러 나서 어, 당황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게 왜 안 되는지 모르면 진짜 속수무책이었을 거예요.
아, 정확합니다. 에이아이가 때로는 그 환각 현상이라고 하죠. 없는 사실을 막 그럴듯하게 지어내는 것처럼 이상한 코드를 내놓기도 하고요. 아니면 특정 환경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코드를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코딩 지식이 있어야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물을 좀 비판적으로 보고 오류를 찾아 수정하면서 제대로 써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무조건 믿고 복사 붙여놓기만 하면 좀 곤란해요.
허허, 그렇죠. 그럼 에이아이를 이거 경쟁자로 봐야 하나요? 아니면 좀 다른 시각이 필요할까요?
음, 협업자로 보는 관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요즘 뭐 GitHub Copilot 같은 에이아이 도구들 보면 단순하고 반복적인 코드 작성은 진짜 잘 도와주잖아요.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여주죠. 덕분에 개발자는 좀 더 본질적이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이나 뭐랄까 전체적인 시스템 설계에 집중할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훌륭한 보조 도구이자 때로는 뭐 특정 기술에 대해 설명을 구하거나 더 나은 코드를 제안받는 멘토 역할까지도 할 수 있어요. 아, 이런 말도 있죠. 인간 최고수 프로그래머를 이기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보다 평범한 고객 서비스 챗봇을 만드는 게 더 어렵다. 이런 말이요.
에이아이가 기술적인 계산은 뭐 엄청 뛰어나지만 실제 사용자가 뭘 불편해하는지 그 묘묘한 맥락을 읽거나 아니면 사업적인 요구사항을 깊이 이해하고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내놓는 데는 여전히 인간의 통찰력이 핵심적이라는 거죠.
아하, 결국 기술을 이해하는 걸 넘어서 그걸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창의성이랑 기획력, 이게 우리 몫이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앞으로 코딩을 배우거나 가르칠 때 어떤 점에 좀 초점을 맞춰야 할까요?
네, 단순히 특정 언어의 문법을 막 외우는 것보다는 이 기술로 어떤 문제를 풀 것인가 이 질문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도구를 그냥 사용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능력을 키워야겠죠. 음, 이상적인 방향은 일단 첫째, 프로그래밍의 기본 원리하고 논리적 사고력을 탄탄히 다지고, 둘째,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을 익히고, 셋째, 에이아이의 한계를 명확히 알아서 필요할 때는 직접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 이 세 가지 균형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에이아이 시대에도 코딩 학습은 분명히 의미가 있다. 다만 과거와 같은 방식의 학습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거네요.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과 컴퓨터적 사고력, 이건 에이아이가 대신할 수 없는 중요한 자산이 될 거고요.
네, 맞습니다. 에이아이는 세상을 바꿀 강력한 도구임에 틀림없지만 우리의 그 생각까지 대신해주는 존재는 아니죠. 중요한 건 이 도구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서 우리 인간 고유의 강점, 즉 창의성이랑 문제 해결 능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하는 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시청자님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네요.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정말 놀라운 결과물을 만들잖아요. 근데 과연 세상을 뒤흔들 만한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그 인간 고유의 창의적인 불꽃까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 영역은 여전히 시청자님과 같은 우리 인간이 직접 탐험하고 불태워야 할 그런 미지의 영역으로 남을까요?
네, 오늘 저희의 탐구가 시청자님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꼭 함께해 주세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